이사야 44장 1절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지으며 너를 모든 태에서 조성하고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여루술아, 두려워 말라. 아멘. 이사야 44장 1, 2절 말씀 가지고 우연과 계획과 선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는 주사위 놀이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공중에 던져진 주사위가 땅에 떨어져 하나의 숫자를 나타냈을 때에 여러분은 그것에 대해 어떤 의미를 부여합니까? 주사위 놀이는 우연을 즐기는 놀이입니다. 우연히 나온 주사위의 숫자에는 의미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의미가 없기에 가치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런 모습은 어리석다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오늘의 존재 혹시 우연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사실이 실상은 우리의 삶 전체에 얼마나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생각인지 모릅니다. 가장 논리적인 과학이 이론, 진화론의 우연을 강조했습니다. 과학의 가설과 가설 속에 우리를 얽어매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는 재수도 지지리도 없지. 그냥 되는 대로 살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연을 강조하는 우리는 삶의 현실에 묻혀 사는, 즉 되는 대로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서 6장 10절의 말씀 보면 좀 더 잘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며. 마태복음 24장 38절 39절의 말씀 보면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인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우리의 우연은 우리의 삶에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자입니다. 우리의 출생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의 출생은 실수도 불운도 아닙니다.
우리는 우연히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그냥 던져진 진흙덩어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작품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없이 어떠한 생명도 이 땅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철저한 하나님의 간섭 속에서 이 땅에 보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과 외면 모두를 아십니다. 우리의 몸속의 모든 골수 조직도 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우리가 어떻게 무에서 유가 되었는지 모든 것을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시편 139편 15절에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 받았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지 못하였나이다. 아멘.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예정되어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획은 부모님은 계획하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계획하셨습니다. 우리의 존재를 제일 먼저 생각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우연의 결과도 아닙니다. 우리의 삶 또한 우연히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어떻게 보내실지 모두 결정해 놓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출생과 상황이 어떠하든 부모님이 어떠한 분들이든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와 죄까지도 모두 고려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부모님이 우리라는 생명체를 만들기 훨씬 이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주님의 품속에 품으셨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부모님의 계획과 상관없이 태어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훌륭하든 평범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고 있는 우리를 만들기에 필요하고 정확한 유전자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부모가 될 두 사람의 모두 소유하고 있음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 없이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
이제부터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음으로 우리 삶 속에서 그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139편 16절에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아멘. 그래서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신체의 가장 작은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만드셨습니다. 인종과 피부색과 머리색 등 우리의 모든 특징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던 모습으로 우리를 맞춤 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와 성격을 맞춤 제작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재능과 독특한 성격까지도 모두 하나님의 결정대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결과입니다. 시편 139편 12절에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빛이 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일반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미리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출생과 죽음의 시기도 이미 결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시편 139편 15절로 16절 말씀 보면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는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철저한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만드시고 내가 있어야 할 장소에 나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으로부터 세계 모든 인류를 만들어 땅 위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살 시대와 지역의 경계를 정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6절의 말씀 보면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하나셨으니. 아멘. 이사야 44장 2절의 말씀 보면 너를 지며 너를 모태에서 조성하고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의 삶은 우연과 계획과 선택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